안녕하세요. 지나서클입니다. 저는 평소에 차 마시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. 이번에는 루이보스 티백을 구입해 봤는데요. 이걸로 천연비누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제가 구입한 건 피코크 제품이에요. 어, 저는 오렌지가 믹스된 티백이 향기가 더 좋아서 이걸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티백 두 개를 준비를 해 주시고요. 하나는 잘라서 속 부분만 사용을 할게요. 다른 하나는, 어, 티백을 우려주도록 할게요. 다른 하나는 티백을 우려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은데 남은 건 차로 마시고, 어, 좀 진하게 네, 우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우려질 동안 비누 베이스를 이백 그램 준비해 주세요. 어, 비누 베이스를 전자레인지에 이 분간 돌려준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 우려놨던 루이보스티를 조금 첨가해 주도록 할게요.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요. 일 티스푼 정도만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아까 준비해뒀던 루이보스 가루, 글리세린을 넣어주도록 할게요. 글리세린 같은 경우에는 엠피 비누일 경우에는 반드시 첨가를 해주셔야 해요. 왜냐하면, 어, 비누 베이스 자체에 글리세린이 첨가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보습이 매우 부족할 수 있어요. 엠피 비누하고 달리 씨피 비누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보습이 되기 때문에, 음, 따로 첨가하지 않아도 되지만 엠피 비누에는 보습이 부족하기 때문에 반드시 글리세린을 첨가해 주시길 바래요. 몰드에다가 부어주시면 돼요.